사망의 골짜기에서. 어느 날 다윗은 문득 자신이 죽음의 골짜기에 들어왔다는 것을 느꼈다. 원수들이 그를 둘러싸고 절망의 어둠이 그의 영혼을 덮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이 속삭였다. 그때 눈이 밝아졌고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그를 안위하는 것을 알게 되었다. 주님, 주님께서 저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다윗은 주님이 예비하신 길을 따라 걸었다. 잠시 후 생명의 시냇물에 도달했고 그의 영혼이 소생하는 것을 느꼈다. 더 놀라운 것은 주님께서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풍성한 식탁을 베푸신 것이었다. 그리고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셨다. 주님, 저의 잔이 넘쳐납니다. 정녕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의 평생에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할 것입니다. 두려움은 사라졌다. 그는 이제 알았다. 어떤 골짜기를 지나더라도 그의 목자는 항상 함께하심을.